가스기사 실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아세틸렌 충전 작업에 대하여 답하시오. A. 2.5메가파스칼의 압력으로 압축할 때 첨가하는 희석제 종류 4가지를 쓰시오. 질소, 메탄, 일산화탄소, 에틸렌. B. 용기에 충전할 때 미리 용기에 침윤시키는 것 2가지를 쓰시오. 아세톤, 디메틸포름아미드. 도로 굴착 작업 중 줄파기 작업을 시행할 때 매설된 도시가스 배관을 보호하기 위한 주의사항 4가지 이상 쓰시오. 1. 가스 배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점부터 2m 이내에서 줄파기를 할 때 안전관리 전담자의 입회하에 시행한다. 2. 줄파기 1일 시공량 결정은 시공속도가 가장 느린 천공작업에 맞춰 결정한다. 3. 줄파기 심도는 최소한 1.5m 이상으로 하며 지장물의 유무가 확인되지 않는 곳은 안전관리 전담자와 협의 후 공사의 진척 여부를 결정한다. 4. 줄파기는 두 줄 또는 세 줄을 동시에 시행하지 아니하고 시공작업, 항타작업 및 기포장이 완료된 후에 다른 줄을 시행한다. 5. 줄파기 공사 후 가스 배관으로부터 1m 이내에 파일을 설치할 경우 유도관을 먼저 설치한 후 되메우기를 실시한다. 산소를 압축하는 왕복동 압축기의 안전밸브 유효 분출 면적을 계산할 때 필요한 인자 4가지를 쓰시오. 1. 시간당 분출가스량. 2. 분출압력. 3. 가스 분자량. 4. 분출 직전 가스의 절대 온도. 방폭전기기기의 종류를 4가지 이상 쓰시오. 1. 내압 방폭구조. 2. 유입 방폭구조. 3. 압력 방폭구조. 4. 안전증 방폭구조. 5. 본질 안전 방폭구조. 6. 특수 방폭구조. 에어졸 제조 시 측정하는 불꽃 길이 시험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정답 버너와 시료의 간격은 15cm로 하며 버너의 불꽃 길이를 4.5에서 5.5cm 이하로 조절하고 시료의 하부가 버너의 불꽃 상부 3분의 2를 통과하도록 설치한 다음 시료를 분사하여 불꽃 길이 시험장치에서 불꽃의 길이를 측정한다. 이렇게 3회 반복해 얻은 불꽃 길이의 평균치를 시료의 불꽃 길이로 한다. 구조에 따른 열교환기의 종류 3가지를 쓰시오. 1. Shell and tube식 열교환기. 2. 이중관식 열교환기. 3. 판형 열교환기.
공기액화 분리장치의 폭발원인 4가지는 무엇인가? 1. 공기 취입구로부터 아세틸렌의 혼입. 2. 압축기용 윤활유 분해에 따른 탄화수소의 생성. 3. 액체 공기 중의 오존의 혼입. 4. 공기 중 질소화합물의 혼입. 서징현상 방지법 5가지를 쓰시오. 1. 우상이 없는 특성으로 하는 방법. 2. 방출 밸브에 의한 방법. 3. 베인 컨트롤에 의한 방법. 4. 회전수를 변화시키는 방법. 5. 교축 밸브를 기계에 가까이 설치하는 방법. 도시가스 사용시설 배관 중 매립배관과 은폐배관을 비교하여 설명하시오. 1. 매립배관은 건축물의 천장, 벽, 바닥 속에 설치되는 배관으로서 배관 주위에 콘크리트, 흙 등이 채워져 배관의 점검 및 교체가 불가능한 배관을 말한다. 2. 은폐배관은 건축물 내 천장, 벽체, 바닥 등의 공간에 외부에서 배관이 보이지 않게 설치된 배관으로서 배관의 점검 및 교체 등이 가능한 배관을 말한다. 과류차단 안전기구가 부착된 콕의 종류 두 가지를 쓰시오. 1. 퓨즈콕. 2. 상자콕. 고압가스 일반 제조시설에서 가연성가스를 압축하는 압축기와 충전용 주관의 사이, 아세틸렌을 압축하는 압축기의 유분리기와 고압건조기의 사이, 암모니아 또는 메탄올 합성탑 및 정제탑과 압축기 사이의 배관에 설치하는 장치를 쓰시오. 정답. 역류방지 밸브. 도시가스 정압기 중 피셔식 정압기의 2차 압력 이상 상승 원인 5가지를 쓰시오. 1. 메인 밸브에 먼지류가 끼어 완전 차단 불량. 2. 센터 스템과 메인 밸브의 접속 불량. 3. 파일럿 서플라이 밸브에서의 누설. 4. 바이패스 밸브류의 누설. 5. 가스 중 수분의 동결. 도시가스 시설에 설치되는 정압기의 기능 3가지를 쓰시오. 1. 도시가스 압력을 사용처에 맞게 낮추는 감압 기능. 2. 2차 측의 압력을 허용 범위 내의 압력으로 유지하는 정압 기능. 3. 가스의 흐름이 없을 때는 밸브를 완전히 폐쇄하여 압력 상승을 방지하는 폐쇄 기능. 진공퍼지 순서를 쓰시오. 1. 용기를 진공시킨다. 2. 불활성 가스를 주입시킨다. 3. 최소 산소 농도를 유지시킨다.
저장 탱크나 압력용기의 액화천연가스 제외 막대기 용접부의 기계적 시험 방법 3가지 이상 쓰시오. 1. 이음매 인장시험. 2. 충격시험. 3. 표면 굽힘시험. 4. 측면 굽힘시험. 5. 이면 굽힘시험. 전기방식법 중 강제 배류법의 장점 4가지 이상 쓰시오. 1. 효과 범위가 넓다. 2. 전압, 전류의 조정이 용이하다. 3. 전식에 대해서도 방식이 가능하다. 4. 외부 전원법에 비해 경제적이다. 5. 전철의 휴지기간에도 방식이 가능하다. 6. 양극 효과에 의한 간섭이 없다. 가스누설 검지기에서 오보 대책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시오. 1. 경보지연. 일정 시간 연속해서 가스를 검지한 후에 경보하는 형식. 2. 반시한 경보. 가스 농도에 따라서 경보까지의 시간을 변경하는 형식. LPG 자동차 충전소의 충전기 보호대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가재질에 대하여 쓰시오. 철근 콘크리트 또는 강관재. 나설치 기준을 4가지 이상을 쓰시오. 1. 두께 12cm 이상의 철근 콘크리트, 호칭지름 100A 이상의 강관으로 한다. 2. 보호대 높이는 80cm 이상으로 한다. 3. 강관재 보호대는 콘크리트 기초에 25cm 이상의 깊이로 묶거나 앵커볼트를 사용하여 고정한다. 4. 철근 콘크리트재 보호대는 콘크리트 기초에 25cm 이상의 깊이로 묶고 바닥과 일체가 되도록 콘크리트를 타설한다. 5. 보호대의 외면에는 야간 식별이 가능하도록 야광 페인트로 도색하거나 야광 테이프 또는 반사지 등으로 표시한다. 6. 보호대는 차량의 충돌로부터 충전기를 보호할 수 있는 형태로 한다. 다만 말뚝 형태일 경우 말뚝은 2개 이상을 설치하고 간격은 1.5m 이하로 한다. 용기 종류별 부속품 기호를 각각 설명하시오. 1. AG 아세틸렌가스 충전용기 부속품. 2. LG 액화석 유가스 외의 액화가스 충전용기 부속품. 3. LT 초저온용기 및 저온용기의 부속품. 파일럿 점화 방식으로 파일럿 버너를 시동하는 경우 안전차단 시간은 얼마인가? 정답. 14초. 액화석 유가스를 저장하기 위하여 지상에 설치된 원통형 탱크에 흙과 모래를 사용하여 덮은 저장 탱크의 명칭을 쓰시오. 정답. 마운드형 저장 탱크. 가스시설에 퍼지용 가스로 사용되는 불활성 가스 3가지를 쓰시오. 1. 아르곤. 2. 헬륨. 3. 네온.
구독, 좋아요.